아유, 아줌마 부르는 소리 얼른 나왔네. 어? 이쁘다. 부르는 소리 나오고. 얼른 먹어. <laughs> 짐이 점점 늘고 있어. 어? 너네 물그릇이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물그릇도 들고 다녀. 곳곳에 물은 많은데, 그치? <laughs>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서 아줌마가 물그릇까지 들고 다녀요. 아, 이뻐. 아이고, 아줌마, 아줌마한테 그렇게 비벼대더니 안 먹는 거 같더니 먹네. 얼른 먹어. 아줌마 그렇게 좋아? 아유, 그래도 아줌마 목소리 듣고 얼른 오네. 응? 오늘 날씨 덥대. 응? 다시 더우니까 그늘에서 잘 있어. 응? 아, 잘 먹는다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응? 에이, 잘 먹는다. 너네 사람들 먹는 거 얻어먹고 다니지 마. 응? 사람들 먹는 거 안, 먹으면 안 돼. 아이, 잘 먹어. <laughs> 사람들 먹는 거 얻어먹고 다니면 안 돼. 다 먹었어? 더 먹어. 씨, 아줌마한테 꼬리 그렇게 하지 마. 영역 표시 하지 마. 아줌마 네 거 아니야. 응? 아줌마 네 거 아니야. 하지 마. <laughs> 아이, 진짜 꼬리 흔들지 마. 이게, 이게 어디서 아줌마를 네 것처럼 영역 표시를 해. <laughs> 아이, 그 새똥이야. 에이, 아이, 이뻐. 먹었어? 아이, 뭐 친구 것까지 먹어. 이거 물이나 먹어. 자. <laughs> 아줌마 네 거 아니야. 아줌마한테 비비지 마. 응? 야, 아줌마 비비지 마. <laughs> 아이, 이렇게 불편하게 먹어. 아이고, 진짜. 아니, 올라와서 먹다가 왜 또 내려가서 그렇게 먹어. 참 시원하게도 먹는다. 너 빗질 좀 해야겠다. 야, 너 왜 저기 있다가 일로 왔냐 또? 응? 여기 친구가 있어서 일로 왔어? 근데 너 왜 이렇게 털이 더러워? 어디다 이렇게 비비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? 응? 오, 많이 나온다. 아, 아줌마한테 인사도 안 하고 갈 거야? 응? 밥 먹으면 그냥 갈 거야? 이리 와. 응? 이리 와. 아이, 너 눈곱 떼주려고 그랬는데 오늘. 일로 와봐. 어이, 울었어? 어이, 울었어? 어이, 울었어? 어이, 울었어? 어휴, 애용, 애용. <laughs> 너 그러다 울 거잖아, 아줌마. 응? 너무 좋아서. 너는 아줌마한테 인사도 안 하고 가? 아유, 아줌마 간다. 아줌마 오자마자, 어? 반기고 웬일이야? 아유, 고등어는 아줌마 딱 보고 막 달려들었어. 웬일이야? 응? 아줌마 이제 알았어. 천천히 먹어. 아줌마가 간식 하나 추가했어. 응? 아줌마가 간식 하나 추가했지? 응, 먹어.
얼른 먹어라. 또 노랭이 오면 피곤해진다. 노랭이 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. 아유, 야, 너는 왜 또 친구 거 뺏어 먹어? 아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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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주 못됐네. 어? 너네 먹고 노랭이 찾으러 갔다 와야 되겠다. 니네는 앵기질 않는데 노랭이는 앵겨가지고, 응? 아유, 이뻐. 야, 너 니 거 먹어. 저 못됐어. 지 건 엉덩이에 깔고 왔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 거기 가서 입 댄다. 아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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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세상에, 밥 먹고 아줌마한테 인사도 안 하고 너네 가는 거야? 서운하다. 어? 서운해. <laughs> 내일 봐. <laughs> 노랭이, 오늘 아줌마를 얌전히 기다렸어. 얼마나 이뻐, 아줌마 이렇게 기다리면. 어? 아유, 너가 저기 오면은 난리나. 밥 먹다가 말고 다 가잖아. 이렇게 기다리면 아줌마가 알아서 주는데. 아, 오늘 너무 이쁘다. 어? 아줌마가 노랭아 그러니까 얼른 뛰어왔어. 아줌마가 물고기 간식 더 줄게. 맛있니 그게? 응? 먹어 얼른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착하, 착하고 얼마나 착해. 아줌마 이렇게 기다리면. 어저께도 얌전히 기다리고 아줌마. 오늘도 얌전히 기다리고. 다음에도 요 시간에 보는 거다. 응? 언니들 있는데 가지 말고. 아니야, 아무도 안 와. 얼른 먹어. <laughs> 먹어 얼른. 어이구, 어이구.
네가 보이다가 안 보이면 아줌마가 얼마나 걱정하는데, 어? 그래도 네가 말썽 부려도 있는 게 낫다, 야. 없으면은 아줌마 엄청 서운할 것 같아. 오늘은 그 동생 없네. 동생 있을까 했더니 네가 또 쫓아냈냐? 어? 좀 받아주지. 얼른 먹어. 아우, 잘 먹는다. <laughs> 야, 언니를 뭐 그렇게 쳐다봐. 너 먹고 언니한테 갈 거야, 아줌마는. 응? 너 언니 있는데 오지 마. 알았어? 그래도 털이 별로 안 나오네. 어우, 한 이 정도 나네. <laughs> 어, 아줌마 밥 배달 왔어요. 밥 배달 왔어요. 밥 먹으세요. 밥 먹으세요. 네. 오지마, 거기 있어. 언니 맘만 먹고 있으니까. 맛있지? 근데 너무 아줌마가 숲에다 먹이냐, 너를? 네가 안 나오니까 그러지. 그래서 딱 기다려. 오지 말고. 알았지?
너도 빗질 좀 해줄까? 노랭이는 야 빗질해도 먹더라. 다른 애들도 빗질해도 먹고 시원하게. <laughs> 기다려봐. 아줌마가 빗질 해줄게. 지금 노랭이가 우리가 뭐 하나 지금 엄청 구경해. 그 너는 좀 앉아서 먹으면 안 돼? 응? 맨날 이렇게 서서 먹어야 돼? 어, 시원하지? 근데 너는 털이 더 되게 좋아. 약간 뻣뻣하면서, 응? 딱 털 관리를 너무 잘했어. 야, 밥 엎어. 밥 먹어. 다 먹었어? 노랭이 있어, 저기. 시원하지? <laughs> 시원하지? 와봐. 응? 이리 와봐. 아이고, 다리 아파. 응. 맘마 더 먹어. 야, 맘마 더 먹어. 아우, 시원하지? 싫었으면 도망갔겠지? 이거 봐봐. 여기 떡지, 떡지 털 이거 어떡할 거야? 응? 이렇게 봐봐. 여기 들어, 여기. 여기 들어. 목 들어, 목. 목 들어.